존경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만전자입니다. 예, 아주 화창한 어, 휴일이에요. 토요일. 오늘도 잠시 산에 가서 힐링 좀 하고 이렇게 운동도 하고 음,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잠시 좀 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뭐 좋은 시간 보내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해하는 또 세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간략하게 요약을 해봤는데, 정리를 해봤는데, 아직 우리 뭐 세금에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어제 그 불나방에서 어, 불타는 라이브, 라이브 그 방송에서도 음, 세금에 가-, 관련해 가지고 뭐 질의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알고 있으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간혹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 세금, 하, 이 세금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문제는 세금을 낼 정도면은 상당히, 어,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거나 뭐 대주주이거나 이제 그런 능력자들이 이제 세금을 내는 거니까, 음? 아직까지 뭐 우리 뭐 개미 투자자 중에 뭐 주린이 분들 중에는 그렇게 뭐 세금 낼 여유가 없으신 분들도 꽤 있을 겁니다. 대상자 아닌 분들도 있으니까 뭐 먼저 지레 겁을 먹을 필요는 없어요. 먹을 필요는 없으니까, 어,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시고 한번, 어, 삼성전자 주식 세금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현행 국내 주식 세금, 국내 주식 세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배당 소득세가 십오 점 사 퍼센트예요. 십오 점 사 퍼센트. 우리가 보통 배당 받으면은 거기에 십오 점 사 퍼센트 제하고 이제 세금을 이제 주는 겁니다. 거기 보면 십오 점 사 퍼센트에는 소득세가 십사 퍼센트예요. 음, 지방소득세가 또 있어요. 지방소득세는 소득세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점 사 퍼센트가 이제 더해지는 거죠. 그래서 합치면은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이제 배당 소득세를 이제 여기다 삭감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배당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문제는 그래서 배당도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이상이 되면은 이제 종합소득세로 과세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 미만이면은 이제 종합소득세 대상이 아닌데 이제 종합소득세로 이제 과세가 된다는 거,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겁니다. 근데 이천만 원 정도 받으려면은, 어, 삼성전자 부지런히 모아야겠죠. 한 만 주는 모아야 할 겁니다. 거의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 하여튼 뭐 만 주 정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잘 챙겨 보셔야 할 거예요. 종합소득세. 근데 뭐 세금을 내더라도 그래도 뭐 받는 게 낫죠. 이왕이면은 배당을 많이. 양도소득세 대주주만 해당하고, 어, 지분율, 기준율, 이제 기준피 코스피가 이겁니다. 일 퍼센트 현재 없는 사람들이고, 코스닥 이 퍼센트 이상 보유 또는 종목별 십, 십억 원 이상 한 사람들은 대주주에 해당되는 겁니다. 대주주. 그래서 현재 양도소득세는 없어요. 없는데 대주주만 해당합니다. 양도소득세는 대주주만. 그래서 대주주는 어떤 사람이 됐냐? 아까 말한 것처럼 지분율 기준 해가지고 코스피는 일 퍼센트, 코스닥은 이 퍼센트. 그래 예를 들어서 이제 코스피 종-, 종목 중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기가 있다. 그러면 삼성전기 종목에 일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으면 대주주가 된다는 거죠. 아니면은 십억 원 이상, 응? 십억 원, 십억 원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결국 양도세를 낸다. 근데 그렇게 생각합니다. 코스닥 종목인데 그 종목에서 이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으면은 말 그대로 대주주가 되는 겁니다. 근데 대주주 정도 되려면은 엄청난 재력가라는 걸 대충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채널분에 대주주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십억 원 이상 갖고 있으면 대주주겠죠. 어, 증권 거래세를 보시면은, 어, 코스피는 영 점 영팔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이삼 퍼센트, 코넥스는 뭐 영 점 일 퍼센트 이 정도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이렇게 뭐 증권 거래세를 낸다 됩니다. 그 주식의 소유권 이전 시 양도자에게 양도가액을 기준으로 부과하는 세금, 매도할 때도 세금을 낸다는 거죠. 일단 증권거래세, 그 양도소득세, 배당소득세 이렇게 현재 지금 국내 주식에 이제 세금을 이제 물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는 양도소득세는 아직 없다. 십억 원 이상, 이상, 이상이면은 내야겠죠. 그 미만은 아직 없는 거예요. 그럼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제 바뀌어요. 지금 이십일 년이니까 이 년 후부터는 이제 국내 주식 세금이 약간 좀 변경되는 부분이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잘 살펴봐야 돼요. 배당소득세는 큰 변동은 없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십오 점 사 퍼센트 그대로 내고 이천만 원 이상이면은 종합소득세로 이제 과세를 한다는 거죠. 과세를 한다는 거 잘 챙겨, 챙겨 보셔야 돼요. 근데 양도소득세가 생겨요. 양도소득세. 이게 또 골 때리는 게 이런 걸 또 만들었어요. 양도소득세. 삼억 원 이하는 이십 퍼센트고 삼억 원 초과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삼억 원 이하는 이십 퍼센트, 삼억 원 초과는 이십오 퍼센트. 연간 오천만 원은 비과세다. 오천만 원. 그럼 오천만 원씩 딱딱 팔아야 하나? 그냥 그런 <laughs> 내용이라고 오천만 원은 비과세. 근데 여기에 문제는 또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가 붙겠죠. 그래서 삼억 원 이하는 이십이 퍼센트, 삼억 원 초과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결론은 소득세 포함하면은 다시 말하면 아, 삼억 원 이하는 이십오, 이십이 퍼센트, 삼억 원 초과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다. 내가 삼성전자 이억 원 사서 삼억 원에 팔았어요. 그럼 일억 원의 차익이 생겨요. 그럼 내가 일억 원에 대해서 일단은 오천만 원은 이제 비과세 제외합니다. 그럼 나머지 오천만 원이 차익이 있죠. 그 오천만 원 가지고 결국 삼억 원 미하니까 이십 퍼센트 천만 원만 양도소득세 냅니다. 지방세 십 퍼센트는 별도로 또 내겠죠. 백만 원 정도. 그래서 결국 이제 천백만 원 정도의 세금을 뗀다는 거예요. 그럼 오천만 원 제하고 나머지 오천만 원에서 이제 천백만 원 뗀다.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야, 양도소득세 참 깝깝합니다. 왜 이런 걸 또 만들어 놨는지, 거의 거래세도 내고 하는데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답답합니다. 정부가 자꾸 세금만 뜯으려고 하니까 <laughs> 좀 그런 부분은 좀 짜증이 나요. 여러분들 열심히 해가지고 투자한 돈인데, 아, 이거 세금까지 세금 내려면 어떤 분들은 굉장히 아깝죠. 왜냐면 아깝다는 느낌이 이제 이런 걸 겁니다. 세금이라는 게 진짜 어떻게 보면 국민을 위해서 제대로 쓰이고, 어? 그렇게 좀 공정하게 뭔가 투명하게 이게 쓰여야 하는데, 이제 그렇지 않다 보니까 국민들이 세금 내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싫어하는 거죠. 응? 너무 또 세율도 높이고 하니까. 일단은 내가 좀 약간 이야기가 벗어났지만 하여튼간 여러분들 양도소득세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 생긴다는 거 잘 유념해 두셔야 돼요. 그 적용세율을 한번 다시 보면은 이렇습니다. 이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 단계 세율인데, 금융상품 투자에 대한 조세 중립성, 과세 형평 및 납세자의 감안 등을 단순한 이 단계 세율로 과세를 한다. 그래서 과표 삼억 원 이십 퍼센트, 삼억 원 초과는 이십오 퍼센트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다는 거죠. 삼억 원 초과. 참 깝깝합니다. 이제 하여튼간 적용세율 잘 참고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그 세금 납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익 손실을 삼 년간 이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익 손실을, 그, 즉 이천이십삼 년에 음? 오천만 원 손해봤다. 그러면 삼 년 뒤에 그 일억 원이 이익이 생겼다. 어? 삼 년 뒤에. 그러면은 삼 년 뒤에 일억 원 이익에서 오천만 원 비과세 제외하고 오천만 원이 양도소득세 대상인데, 음? 삼 년 전에, 어? 이천이십삼 년에 마이너스 오천만 원을 끌어다 쓰면은 양도소득세는 이제 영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전에 산 주식은 이천이십이 년 말에 산 걸로 이제 간주하기로 한다. 뭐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익 손실을 삼 년간 이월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 손실 본 거를 잘 활용해 가지고 양도소득세 낼 때 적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증권거래소에 코스피는 이제 없어져요. 빵 프로, 코스닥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코넥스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문제는 막 빵이라 하더라도 문제는 양도소득세가 있기 때문에 아, 별로 막 의미가 없어요. 내가 볼 때는. 음, 하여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증권거래세는 이제 코스피는 없어지고 양소, 양도소득세를 낸다. 음, 그 부분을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해외 주식은 또 어떠냐? 해외 주식도 잘 살펴봐야겠죠. 배당소득세 미국이 십오 퍼센트예요. 중국 십 퍼센트, 일본은 십오 점 삼일오 퍼센트 이렇게 현재 지금 배당소득세, 배당소득을 내고 있어요. 중국에서 배당소득을 받으면 십 퍼센트는 중국에서 떼고 국내 배당세율은 십사 빼기 십 퍼센트 하면은 여기서 사 퍼센트죠. 여기에 지방세 영 점 사 해가지고 총 십사 점 사 퍼센트를 원천 징수 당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중국은 좀 약간 다르게 좀 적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죠. 연간 이백오십만 원까지 비과세는 받을 수 있는데 양도소득세는 이십이 퍼센트다. 해외는. 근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억 원 초과분은 이제 이십오 퍼센트다. 삼억 원 초과 이십오 퍼센트. 지방세는 별도입니다. 삼억 원을 기준으로 해서 더 올려버렸어요. 거래세, 뭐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영이이일 뭐 이렇게 매도시마다 증권사 당이 상이합니다. 상이한데 금융종합소득세는 배당소득세만 이제 해당이 된다고 하네요. 즉 내가 테슬라 주식을 일억 원어치 샀다가 일억 오천만 원에 매도를 한다면은, 음? 여기에 이득이 오천만 원이겠죠. 오천만 원이에요. 이득이. 여기서 이제 이백오십만 원 제외겠죠. 비과세. 그러면 사천칠백오십만 원 곱하기 여기서 이십 퍼센트 하면은 구백오십만 원이 양도소득세가 있겠죠. 구백오십만 원에 또 십 퍼센트 지방세 또 별도로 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약 천만 원 넘게 이제 세금을 낸다는 겁니다. 그만큼 많이 벌어도 많이 낸다는 거예요. 아, 세금 일단은 여러분들 상당히 중요해요. 일단 간략하게 내가 설명을 했는데 일단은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제 양도소득세가 낸다는 거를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이제 주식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고, 오천만 원은 비과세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해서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세금을 내더라도 많이 버는 게 좋은 겁니다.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하여튼 여러분들, 어, 이번 시간 이 세금 잘 참고해서, 어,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할게요.